리그넘 이상현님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예, 저희는 폐목재 업사이클링 기반으로 친환경 경량화 플라스틱 제조에 적용할 수 있는 충진 소재를 사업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플라스틱 제품은 석유계 기초 수지, 그리고 충진 소재, 첨가제 세 가지 소재를 활용해서 제조가 되고 있고요. 저희가 하는 이런 충진 소재 같은 경우에는 석유계 기초 수지의 사용량을 저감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제품을 제조를 할 때 충진 소재 사용량을 많이 할 수 있으면 석유 기초 수지 사용량을 저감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친환경적인 플라스틱을 제조를 할 수가 있죠. 잘 아시겠지만 지금 plastic pollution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문제가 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난분해성인 석유계 플라스틱 소재를 지금은 좀 더 친환경적이고 생분해가 가능한 이런 바이오매스 기반의 플라스틱 소재로 계속 전환하고자 하는 노력이 가속화되고 있고요. 특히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이 모빌리티 쪽 플라스틱 시장은 경량화가 가장 큰 이제 이슈입니다. 왜냐하면 연비하고 바로 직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플라스틱 소재 시장의 이슈는 친환경 소재이냐 경량 소재냐 두 개가 가장 큰 이제 키워드이고요. 관련해서 플라스틱 충진 소재 시장은 약 한 30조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자동차 같은 모빌리티 쪽 시장이 가장 크고요. 저희가 1차로 진입하고 있는 이제 차량용 같은 경우에는 연비라든지 배출가스 규제로 인해서 최근에 뭐 경량 플라스틱조차도 플라스틱 쪽으로 소재를 전환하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당 차량에 예전에는 한 100kg에서 150kg의 플라스틱이 적용되는 것이 지금은 300kg 이상 적용이 되고 있어서 이런 경량 충진 소재 시장은 나날이 확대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물론 전기차라든지 앞으로 열릴 플라잉 카 혹은 뭐 드론 같은 경우에 이런 모빌리티 시장이 확대가 되면은 더더욱이 이런 경량 충진 소재 시장은 확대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히도 지금 대부분의 플라스틱에 적용되고 있는 충진 소재를 살펴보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광물을 채굴을 해서 분쇄를 해서 만드는 이런 무기 충진 소재가 대부분입니다. 이게 기초 수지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무겁고요. 플라스틱에 이 충진 소재가 적용되면 될수록 더 무거운 플라스틱으로 이제 만들어지기 때문에 큰 문제고, 더군다나 이런 지금의 충진 소재는 채굴을 하기 때문에 석면이라든지 방사성 물질 같은 발암 물질들이 오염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채굴 과정이 전혀 친환경적이지도 않습니다.
반면에 저희 충진 소재 같은 경우에는 2세대 바이오매스인 나무를 원료로 하고요. 저희 특허 공정을 통해서 나무의 주 성분인 리그닌이라는 성분, 그리고 셀룰로즈를 microfibrillated cellulose 그리고 리그닌 두 개의 복합 물질로 개질을 한 다음에 그걸 세이프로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충진 소재는 기초 수지보다 더 가볍습니다. 그리고 비식용의 바이오매스를 활용하기 때문에 윤리적인 문제도 없고요. 그리고 최근에 미국 농무성으로부터 친환경 인증도 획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재의 특징은 기존의 바이오플라스틱 소재가 높은 가격이나 낮은 물성으로 인해서 적용하지 못했던 이런 자동차용 플라스틱 시장에 저희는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경량화나 가벼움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요. 예를 들어서 기존의 충진 소재와 저희 세이프 같은 가벼운 충진 소재를 적용을 했을 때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좀 수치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동일한 플라스틱에서 제조를 할 때 기존의 탈크라고 하는 무거운 무기 충진 소재, 그리고 저희 같은 이제 세이프 충진 소재를 동일한 무게의 비로 첨가를 해서 플라스틱 제품을 만들면 이 테이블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한 10% 이상 가볍게 만들 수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기초수지 사용량도 2배 이상 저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발생하는 CO2 저감량도 2배 이상이 됩니다. 글로벌로 플라스틱이 3억 8천만 톤 매년 생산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금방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벼운 세이프 같은 충진 소재를 10% 정도 블렌딩해서 플라스틱 제품을 만들 수가 있다고 하면은 플라스틱 제품 만들 때 사용하는 원유 사용량을 한 1,500만 톤 저감을 할 수가 있고, 원유 사용에 따르는 CO2 저감 효과도 한 5천만 톤 가까이 됩니다. 더불어서 이제 제가 모빌리티 쪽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모빌리티 쪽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저희 세이프 충진 소재를 자동차 플라스틱 제조할 때 10kg 정도 적용해서 만들게 되면 자동차를 한 0.67% 정도 가볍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얼마 안 되는 수치입니다. 연비 개선 효과도 0.6%가 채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는 폐기 직전까지 뭐 10만 킬로건 20만 킬로건 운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동차 한 대당 10만 킬로 운행하고 연비가 10킬로고 1년에 글로벌로 차량이 한 1억 대 정도 생산이 됩니다. 산술적으로 계산해 보면 휘발유 저감량이 한 400만 톤, 그로 인해서 CO2 저감이 한 1,300만 톤 정도 달성이 됩니다. 이것은 기초수지 저감에 의한 효과보다도 훨씬 더 큰 효과이기 때문에 저희가 모빌리티 쪽에 지금 포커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세 가지 형태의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저희 소재는 이미 쌍용 자동차 티볼리의 내장 플라스틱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GM 차량의 부품 개발을 완료를 해서 지금 사용 소재 등록을 하고 있고요. 기타 다양한 국내 기업에서 적용성 평가를 진행 중입니다. 현재 pre 120억 value로 Series A funding 진행하고 있고 2026년까지 기존에 바이오 플라스틱 소재가 적용되지 못하고 있는 이런 모빌리티나 전기전자나 아니면 농업용 멀칭 필름 같은데 적용을 함으로써 매출을 한 500억 이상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랑 이제 박오지 박사 같은 경우에는 주로 biochemical 연구를 지금까지 진행해 왔었고요. 그리고 이종호 이사 같은 경우에는 기계 전공이고 주로 플라스틱 금형이라든지 쪽 전문가입니다. 그리고 저희 기술 고문으로 계시는 분들도 플라스틱 compounding의 대가들이십니다. 저희는 2017년에 창업을 해서 2020년에 TIPS 과제 선정이 돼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작년에 프랑스 JEC에서 주관한 JEC Composite Startup Booster Competition <clears throat> 우승 기업이 리그넘입니다. 그리고 역시 작년에 유럽 바이오 브릿지랑 피아트 크라이슬러 자동차에서 자동차 분야 복합수지 혁신기술 공모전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최종 11개 기업에 저희가 선정이 됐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고 30초가 남았기 때문에 이제 협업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계속 biofiller의 플라스틱 적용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렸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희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biochemical을 생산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 기술입니다. 그래서 저희 필러를 downstream으로 활용을 하게 되면은 뭐 2차 전지 음극재 같은 것으로도 적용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발효당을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바이오폴리머 생산을 위한 다양한 biochemical 모노머들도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Q&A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제가 좀 질문이 한 두 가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아까 이제 말씀하신 가운데 그 개질 기술 있잖아요.
네.
개질 기술이 핵심 같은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두 번째가 이제 이런 충진제를 넣게 되면 기존 플라스틱의 어떤 물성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저해할 수도 있잖아요. 지금 하시는 게 아마 PP 쪽에 넣는 거 같은, 예, 그런 것 같은데 그 물성에 대한 어떤 그런 거 하고요.
PP도 하고 있고요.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이렇게 내열성 자체가 이걸 넣게 되면 좀 많이 떨어지는데 그거 그런 어떤 개선하거나 아니면 그런 걸 이렇게 좀 이렇게 뭐 실제 이제 개선하는 아이디어가 있는지 그게 세 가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개질 기술 관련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곤란하고, 기존의 2세대 biorefinery 기술을 많이 대기업들도 그렇고 해외 특히 유럽이나 북미 쪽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기술과 차이점은 그 second generation biorefinery 같은 경우에 목적은 그 나무를 구성하는 셀룰로즈하고 헤미셀룰로즈에서 최대한 많은 발효당을 추출을 해서 그것을 아까 말씀드렸던 그 biochemical 생산용 발효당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술이었고요. 저희는 역발상으로 그렇게 기술을 개발하게 되면 경제성의 문제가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반대로 셀룰로즈랑 헤미셀룰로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 quality의 어떻게 보면 biopolymer입니다. 이것을 충분히 다 가수분해해내지 말고 셀룰로즈는 crystal region하고 amorphous region이 계속 반복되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amorphous한 부분만 가수분해를 해버리고 크리스탈 부분은 남겨두게 되면은 충진재로서 지금 나노셀룰로즈로 활용하려고 하는데 문제점이 많잖아요. 예를 들면 분산성이라든지 높은 친수성으로 인해서 분산성 내지는 상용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나노셀룰로즈를 어떻게 분산을 시킬지에 관한 또 기술이 또 추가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리그닌이라는 성분과 셀룰로즈의 그 crystal region을 살려두고 리그닌 자체는 또 굉장히 상대적으로 hydrophobic하거든요. 그래서 폴리머 매트릭스하고 분산성이 상당히 좋게끔 나노셀룰로즈가 그렇게 지금 개질을 하고 있고, 두 번째 질문이 뭐였었나요?
기존 플라스틱 물성을 이렇게 혹시
물성 같은 경우에는 충격 강도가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기 때문에 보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플라스틱 제품을 만들 때 그것도 비용의 상승 같은 거는 크게 없고요. 내열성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제가 TGA 자료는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 master batch 형태로 제조를 해가지고 보면은 250도에서 300도까지 갔을 때 thermal degradation에 의한 mass reduction 한 2에서 3% 정도 됩니다. 그래서 PP나 PP 쪽 적용은 크게 문제는 없고요. 뭐 biopolymer PBAT나 PLA나 뭐 PBS 이쪽은 전혀 mass reduction이 없습니다.
탈크에 비해서 가격 어때요?
탈크가 제가 알기로는 키로에 한 500원 정도 자동차 적용에, 그리고 저희 거는 지금 2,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근데 비중이 3분의 1밖에 안 되거든요. 그리고 비중 대비 가격을 하면 크게 차이는 안 납니다.
감사합니다.
워낙 전문 분야라서 화학에서 오신 분하고 <laughs> 대화하시는데, 그러니까 오늘 얘기의 대부분이 기존 대비 가볍게 만들 수 있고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임으로써 앞으로 이슈가 되는 친환경에서의 굉장히 임팩트 있는 소재 기술을 한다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탄소 저감을 위한 하나의 솔루션.
예. 거기에 지금 저도 사실 여쭤보려고 했던 게 모든 게 기존 대비 좋아만 지는 게 아니고 trade-off로 분명히 안 좋아지는 게 같이 따라다니게 돼 있거든요. 가격이 오르던 생산성이 문제가 되던 가공성의 문제가 되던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 또 이 분야에 경쟁사들도 굉장히 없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이야기들을 좀 같이 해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어떤 그 차별점, 차별성 이런 부분이 있는지를 좀 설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사실 첨부 자료에서는 첨부 자료가 디스플레이가 안 되네요. 아까 처음 질문하신 위원님께서 이제 말씀을 좀 하시긴 하셨는데, 국내 대기업들도 대부분 다 이 기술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요. 유럽 쪽에서는 아직도 아주 딥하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웨덴 같은 경우 라이즈나 뭐 핀란드의 VTT, 뭐 미국 같은 경우는 NREL 뭐 이런 데서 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당을 최대한 추출하기 위한 공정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다 기술적으로 실패했다기보다는 경제성 확보에 실패를 했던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쪽을 이제 역발상을 했던 것이고, 무기 충진 소재에 비해서 충격 강도 측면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저감이 되지만 오히려 굴곡 강도 측면에서 또 더 좋아지는 측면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성 같은 거는 사실 플라스틱이 수십만 종이거든요. 잘 찾다 보면은 적당한 부분을 충분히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 효과는 크게는 없고요. 경쟁사들은 지금은 많이 있을 거라고 하시는데 거의 없습니다. 대표적인 지금 가장 저희하고 유사한 기술을 구현하는 데가 이제 핀란드의 UPM 바이오케미칼스라고 하는 데인데요. 거기서 동일하게 저희 같이 바이오매스를 활용을 해서 monopropylene glycol이라는 거하고 monoethylene glycol이라는 걸 만들고, 나머지 리그닌 쪽은 열적 처리를 한 다음에 고무에 들어가는 그 필러이긴 한데 카본 블랙이죠. 그런 쪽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는 게 다고, 필러 형태로 적용하고 있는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사회적으로 참 긍정적인 임팩트를 줄 수 있는 뭔가 사업을 하고 계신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그 아무래도 이제 비즈니스다 보니까 제가 좀 궁금증을 갖게 된 게 아까 이제 이런 가볍고 이 탄소 배출량이 적어질 수 있는 임팩트를 뭐 제외하고 사업적으로는 이게 그 demand가 있는 고객 입장에서 어떠한 장점을 좀 갖게 되는지, 그리고 이 아까 뭐 자동차도 잠깐 일례로 보여주셨는데 이 시장의 규모가 얼마나 된다고 추산을 하시나요? 그래서
지금 충진 소재 시장 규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30조 정도 되고요. 저희는 플라스틱, 특히 이런 사출형 플라스틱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 플라스틱 시장이 이런 사출형뿐 아니라 페인트 쪽에도 이런 충진 소재가 엄청나게 많이 쓰입니다. 한 200조 정도 됩니다. 플라스틱 전체 시장이 그 정도 되고, 네, 20.
그럼 저희가 지금 일단 집중하고 있는 고객군과 그 고객군의 need는 저희가 어떤 영업 전략을 통해서 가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게 결국은 이제 사업의 스케일하고 이제 관련이 돼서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자동차에 집중하고 있는 이유가 저희 소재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모빌리티 쪽. 그리고 그쪽 시장에서 요구하는 바도 친환경 소재, 경량화 소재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제가 시장도 가장 크고요. 저희 소재하고 제일 핏이 또 잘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쪽은 이제 친환경 페인트 쪽. 페인트 쪽에서도 이런 extender라고 해가지고 똑같은 충진 소재가 들어갑니다. 그쪽 시장도 자동차 못지않게, 이런 사출 시장 못지않게 큰 시장이라서 지금 아까 잠깐 보여드리겠는데 노루페인트 같은 업체들하고 좀 컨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